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.
모든 영광을. 아! 오자마자 지랄이네 진짜. 하지 마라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, 스트레스 받아.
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아, 잠깐만. 아, 나 막, 아! 오케이, 가위는 저기 나오니까. 오케이, 뒤졌다. 진짜 끝났어. 난 오늘 빙의 상태야. 바로 켜. 꼴받지, 꼴받지?
머리 왜 이럼? 또 시작이네. 정신병 약 안 먹음?
<laughs> 뭐라는 거야, 미친 새끼. 뭐 약을 안 먹어. 뭘 염색하다만 푸들은 푸들이야. 아, 괜히 귀여우니까 또 억까하네?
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또, 또.
히든 미션 갈고리 수집가 달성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!
레이더를 활성화.
그래서 약 2알 먹어. 그래서 풀 시간 떼버려, 그냥. 나는 왜 안 데려가? 나는 뭐 팀 아니냐고.
아무래도 우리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